네, 안녕하세요. 네, 전파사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우리 만들어 놓은 진공관 엠프 있지 않습니까? preAmp 같아요. 이 preamp를 마무리 해 보려고 오늘 그 전자제품 파는 곳을 한번 샵을 다녀왔습니다. 무엇을 샀냐면은 기본적으로 요 출력에 연결할 커넥터하고 케이블류하고 두 개, 그 다음에 우리 PCB 밑에 서포트 밑에 이렇게 조금 이렇게 또 나와서 이렇게 띄울 수 있는 거, 그 다음에 여기 보면 트랜스포머 220이나 110V가 들어가게 되면 12V가 두 군데에서 나와요. 그래서 저는 한 군데를 써야 되니까 일단 이걸로 한번 해보려고 사왔고요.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오디오를 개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잭이 필요해서 스테레오 잭하고 뭐 RC 잭하고 그 다음에 이쪽 또 이런 잭을 사왔습니다. 그 다음에 이것은 뭐냐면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열 수축 튜브 있잖아요. 그 종류별로 이렇게 사이즈가 이렇게 담겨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편하게 다이 하실 때 쓰시라고 저도 한번 써보려고 이렇게 한번 사봤습니다. 6단으로 돼 있고 종류별로 사이즈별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한번 마무리해서 한번 영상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